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농부입니다. 오늘은 마늘밭에 나와 있습니다. 예, 오늘은 마늘밭에 이 차 추비를 줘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난지형 마늘이라 예, 이월 중순에 첫 추비를 주었습니다. 어, 지금 시기에 가장 필요한 게 바로 추비예요. 그리고 추비는 웬만하면 삼월 말에 예, 전에 끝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그래야지 뻥마늘, 뭐, 어, 벌마늘 이런 것들 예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예, 지금 시기에는 예, 추비를 주셔야 되는데, 예, 추비는 이 비 오기 전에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이 추비가 잘 녹아서 예, 작물에게 흡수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추비 주실 때는 이런 비닐을 많이 하시고 하시잖아요. 이 비닐을 벗기게 되면은 아무래도 풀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날이 풀리고 따뜻해지기 때문에 네, 또 비료를 많이 먹으면은 이제 풀들이 왕성하게 자랍니다. 따라서 그 풀을 어, 어, 제거하기에는 굉장히 힘들고, 또한 이 비닐을 벗기시려고 하면은 또 이 마늘이 뽑히고 그 다음에 비닐 벗기는데 하루 종일 걸립니다. 자, 오늘은 좀 효과적으로 어, 추비를 줄 건데요. 바로 요것입니다. 예, 커터칼과 그 다음에 이 고추대 이런 거 막대기만 있으시면 됩니다. 어, 비추비를 주실 때, 첫 추비 주거나 아니면 두 번째 추비 주실 때 뭐 이런 작물뿐만 아니라 대파도 어, 가능하고, 예, 양파도 가능합니다. 바로 비닐을 찢어 주시는 겁니다. 예, 이렇게 음, 칼집 낸 예, 비닐을 어, 구입하셔서 하실 수도 있겠지만, 예, 그런 건 좀 비싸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 적절하게 한꺼번에 여기서부터 끝까지 다 찢는 게 아니고요. 중간중간에 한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딱 찢어서 예, 바람에 날아가지 않게 예, 이렇게만 해주시면은 요 사이사이로 비료가 다 들어가서 따로 이제 고랑이나 이런 데 빠질 일이 없고, 그다음에 한쪽으로만 너무 치우치는 일도 좀, 어, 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것을 이용해서 비닐을 찢어 준 다음에 이 차 추비를 예, 줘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때는 이 차 추비 때는 어떤 것을 줘야 될까요? 그리고 추비는 몇 번 줘야 될까요? 예, 이런 것도 한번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기에 음, 필요한 양분만 잘 아시고, 그리고 흡수가 잘 되는 그런 비료를 주셔야 돼요. 굉장히 이제 짧게 이번 달 안에 다 추비를 주고 끝내야 되기 때문에, 예, 지금 뭐 유기질 비료를 주던가 아니면은 좀 흡수가 늦은 그런 비료를 주는 것보다는 예, 흡수가 빠르고 그 다음에 효과가 좋은 그런 비료를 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에는 뭐 칼슘 유황도 있을 거고 뭐 황산 가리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 잘 쓰셔야지 마늘이 아주 달고 맛있어집니다. 자, 오늘은 이곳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을
여기다가 고추대에다 매달았습니다. 예, 커터칼을 이렇게 하시고 이런 칼을 이용하시면은 비닐을 쉽게 찢을 수가 있어요. 예. 이렇게 비닐을 보면은 비닐 안에 구멍도 있겠지만 이런 데도 흡수가 되긴 하겠지만, 예, 다 요 고랑으로 빠지고 한 곳에만 치우치게 됩니다. 따라서 이렇게 비닐을 찢어 주시되 다 찢으시지 마시고 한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찢어 주시면은, 예, 바람이 불어도 날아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비료가, 예, 들어가게 되면은 이 비료를 뿌려 주시게 되면 요 사이사이로, 예, 비료가 다 들어가요. 이렇게 예, 좀 꼼꼼하게 여러 군데, 예, 찢어 주신다고 생각하시고 마늘이 다치지 않게, 예, 칼날에 다치지 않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만 해주시면은 비료를 뿌려도 비료가 사이사이에, 예, 마늘 중간중간에 다 골고루 들어가게 됩니다. 예, 칼집 비닐이라고 하죠. 예, 칼집을 내주시는 겁니다. 뭐 낫이나 이런 것도 하셔도 되겠지만, 어, 잘 찢어지는 커터칼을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특히 이렇게 고정이 되는, 예, 커터칼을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이게 칼날이 들어가고 나오고 하지가 않아요. 이렇게. 그리고 서서 하는 게 중요하죠. 예, 서서 이렇게 고추대나 막대기를 이용하시면은 아주 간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제가 비료를 뿌려 주었습니다. 이렇게 구멍을 뚫어 주시면은, 이 칼집을 내주시면은 요 사이사이로 이렇게 비료가 다 들어가요. 그전에는 그냥 하셨다고 하시면은 이 비료가, 예, 한쪽에 몰리거나 옆으로 빠지게 됩니다. 예. 요것만 잘 해주시면은 비료 아주 효과적으로 주실 수가 있어요. 골고루 들어가게 됩니다. 예. 그리고 비료를 주실 때는, 예, 어, 위로 뿌려 주셔도 되겠지만 요 사이사이에 손을 넣고 자 골고루 뿌려 주세요. 그래야지 요 사이사이에, 예, 비료가 잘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여기도 안에도 들어가게 됐죠. 그럼 얘네들이 이제 비료를 먹고, 어, 그 왕성하게 자라게 되죠. 추비를 세 번에서 네 번 줄 예정입니다. 예, 이월 중순, 예, 삼월 초, 예, 삼월 한 중순, 예, 이렇게, 어, 주려고 하는데요. 어, 비 오기 전에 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어, 비료는, 예, 수용성 칼슘이 들어간, 예, 요, 요런 유니칼슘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는, 어, 수용성 칼슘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물에 굉장히 잘 녹고 작물에게 금세 흡수가 되기 때문에, 예, 이것을 녹여서 엽면 시비를 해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작물, 어, 요 사이사이에 뿌려주셔서, 예, 추비를 주셔도 됩니다. 예, 지금 시기에 가장 필요한 게 바로 질소, 그 다음에 칼륨, 칼슘, 황, 인산, 그 다음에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을 주셔야지 작물이 맛있어지고요, 달고 맛있어지고 구가 굵어집니다. 그만큼 양분을 만들어서 뿌리에 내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 시기에는 마그네슘 비료를 꼭 주셔야 돼요. 어, 그 마그네슘 비료 중 하나가 바로 유황가리 고토입니다. 여기는 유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칼, 칼이죠. 이 칼륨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고토가 들어가 있어요. 예, 고토는 마그네슘입니다. 지금 시기에 가장 중요한 그런 비료가 여기 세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유황, 칼륨, 예, 마그네슘. 모두 이제 구를 굵게 키우기 위해서 좋은 그런, 어, 밑거름이고, 예, 추비입니다. 요건 또 유기농 자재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요것은 이제 천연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유기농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비료입니다. 하지만 가격이 좀 비싸요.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구입을 했는데요. 자, 오늘은 여기다가 유니칼슘을 주고 여기에 부족한 예, 유황을 추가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유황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예, 그리고 마그네슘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는 유황과 마그네슘 추가로 주고, 예, 칼륨이 아무래도 어, 중후반기에 예, 필요합니다. 굴을 굵게 하고 병 저항성을 높이고 그다음에 단단하고 맛있게 만들기 위해서는 예, 어, 수확량을 높이기 위해서는 예, 칼륨 비료를 좀 첨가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다 칼륨 비료를 첨가를 할 거고요. 이거는 유니칼슘입니다. 자, 예, 유니칼슘을 뿌려주되 여기다가는 예, 유황가리고토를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예, 추가해서 예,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만 해주시면은 예, 여기는 이제 십사, 영, 십오라고 되어 있는데 칼륨을 좀 더 예, 첨가를 해서 주실 수가 있고요. 예, 지금 시기에는 칼슘도 왕성하게 필요하기 때문에 예, 밑에 뿌리 쪽에 지금 양분이 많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예, 특히 한 백사십 일, 백오십 일경부터 양분이 많이 필요하니까 특히 칼슘이 많이 필요해요. 요즘에는 그 고토석회도 있을 거고 칼슘이 있을 거고 그다음에, 어, 칼슘 유황이란 것도 있습니다. 예, 그런 것들은 아무래도 수용성 칼슘이 아니기 때문에 예, 수용성 칼슘이 들어간 예, 물에 잘 녹고 작물에게 흡수가 잘 되는 예, 그런 칼슘이 들어간 것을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질산태 질소가 들어가는 게 좋아요. 예, 질산태 질소가 들어가게 되면은 예, 이게 칼륨과 그리고 마그네슘과 예, 칼슘의 이동을 그리고 흡수를 돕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로 작물에게 큰 약해 피해가 없고요. 그 다음에 작물에게 바로 옆에 뿌려도 큰 피해가 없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다가 예, 비료를 뿌리고 예, 엽면 시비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리가 중요합니다. 예. 그리고 칼슘도 중요해요. 칼슘이 들어가야지 예, 병 저항성도 높아지고 예, 수확량도 많아지고요. 그리고 이게 마늘을 수확하고 나서도 마늘이 단단하고요. 그 다음에 마늘이 일 년이 가도 썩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칼슘이 중요하고, 칼슘은 어떤 것을 중요한, 주느냐가 제일 중요해요. 예, 흡수가 잘 되는 것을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예, 비료를 주되 이 사이사이에 뿌려주세요. 그러면은 이 칼집 낸 사이사이에 예, 비료가 이렇게 보시면은 예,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예. 그전에는 그냥 주셨잖아요. 예, 그러면 비료가 잘 들어가지가 않아요. 예, 커터칼로 자르게 되면은 이게 비료가 사이사이에 다 들어갑니다.